아, 나 지금 진짜 내 인생에서 이렇게까지 돌 이렇게 잘 깎여준 적이 없었단 말이야.
두 번이라고 봅니다.
응?
얘든 두 번이라고 봅니다.
기습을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이, 얘든 두 번이지.
얘는 두 번인가?
네.
저게 과연 진실된 조언일까 아니면은 미쳐버린 사기꾼일까?
아, 진짜야?
아니, 이 어차피 감소가 하나도 안 남았으니까 어차피 이십오를 뚫어야 되는 거야.
아, 맞아?
그럼 어차피 얘들을 구를 찍는 게 좋으니까 지금 빨리 얘든 견적을 맞춰놔야지.
어.
높은 확률일 때.
아, 나 돌아버리겠네, 이거.
이건 얘도 놔야지. 에이,
아, 일단 한 번만 눌러볼게, 그럼.
Few inches later.
한다고.
벌써 타가지고 안 줍니다, 이거. 글렀다, 텄다.
어! 아,
아이, 얘든 한 번 더.
오, 야, 야.
아, 어?
얘든 한 번 더.
한 번 더야?
예.
사십오 퍼센트 맞아?
어, 맞아요.
어?
어쩌겠어요. 이가 감소도 없는데.
아, 가슴 아파.
<laughs>
형님 화이팅!
얘든 한 번 누르고,
아, 누르다. 어!
그럼
어!
오!
기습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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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습에 따닥따닥, 딱, 기습 두 번, 두 번 하고 위, 위야, 위 두 번, 아래 두 번 어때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가슴 아파.
전 위 두 번, 아래 두 번 같아요.
아, 심장 아파, 씨발.
위, 위 두 번, 아래 두 번으로 가자. 따닥따닥, 따닥따닥.
기습 일단 한 번, 아, 일단 한 번.
아, 그렇게 하면 타서 안 주는데.
아, 씨, 새끼가.
아, 그래요.
너, 씨, 너 진짜 이 후장 따.
따닥따닥 해야 돼요.
일단 기습 그럼 한 번?
아이, 두 번 다 따닥따닥 눌러야 된다니까.
아, 나 미, 아니, 지돌 아니라고, 이 개새끼가.
좋다.
아이, 쳤다, 텄어. 에이.
아, 나 진짜 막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기습?
기습 두 번, 예든 두 번 따닥따닥.
뭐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
One eternity later.
텄다, 텄어.
너 이거
에이,
진짜 너무하네.
트면은 내가 네 얼굴 터버릴 줄 알아, 이 새끼.
Uh.
에이,
좀.
어! 어!
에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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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아닌가?
따닥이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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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장 아파.
따닥이 맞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자. 그러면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가 최고, 최선이네.
그치, 여기서 실패하고
그런가 봐.
어, 실패, 실패, 성공이 최선이잖아.
삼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그러면은 아니, 밑에서 두 개 중에 하나만 붙으면 되지. 괜찮은데 확률 높은데? 근데 여기서 기습이 붙으면 최악이야.
나쁘지 않은데?
이십오 눌렀는데.
따다닥 가야지. 아, 정말.
알았어.
이십오 눌렀는데 기습이 붙어.
그러면은, 오케이, 일단 일단 기습 누를게, 기습. 아, 어떻게, 아, 씨발, 미쳐버리겠네.
아, 일단, 누르면 되잖아.
아, 기습은 맞아. 확률상으로 기습은 맞는데.
머리 터진다.
어차피 피할 방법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가자.
아이고,
가자.
야,
선생님.
근데 삼십오, 사십오도 높지.
삼십오.
아,
삼십오 가자.
아이고, 선생님, 제발, 강사님, 내가
야, 따, 따닥?
얘 무슨 캐릭이야?
이런 할게요.
상화 따닥?
얘 본캐야?
따닥?
부계정 같은데?
팔십칠.
상화 따닥?
따닥?
아이, 따닥? 따닥이지, 이건. 야, 눈 감고, 넌 눈, 눈 감고.
아, 안 보고 누를게. 안 보고 누른다, 안 보고.
네. 어, 눈 감고 방송 키고 따닥해. 어쩔 수 없다, 이건.
간다.
와, 이게 또.
와!
오, 떴네.
미쳤다, 구칠일. 야, 돌았네.
이야, 축하, 축하.
와,
또
강사님, 강사님, 드디어 제가 첫 번째 돌을 깎았습니다.
야, 이거 구칠일 띄워버리네.
와, 이게 뜨네.
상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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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물어보자, 상원아.
이게 뛰네. 이게 뜨네.
야, 미쳤네, 이거 진짜.
상원아? 야, 어디 갔어, 미친놈. 야, 야, 상원아.
진줄
미쳐있어.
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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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 우시면 안 됩니다, 형님.
나왔어요.
그동안 돌을 씨발 돌까기만 내가 거의 백만 골을 썼는데
뭘,
상원아, 상원아.
아이고, 운다 울어.
아드 돌이 아니라 기습돌이야 씨발. 그렇게 씨발 페온을 쳐맞고 골드를 하고 났다는데
숨 넘어가고 있다.
아무 돌다가 나온 돌 그냥 깎았는데 가버렸다고.
뭐 몇 회 만에 깎으신 거예요, 오늘?
엄마, 말이 겁나. 사람이 미쳤어요.
<laughs>
하지만 기습은 삼 렙 가야죠. 자러 간 빠잉.
아, 개재밌었다.